갈라크론드의 부활 영웅 난이도입니다. 요거 많이 어렵다던데. 달나란에서의 승부. 조지와 칼은 성기사 둘이서 스위칭을 하죠. 하수인들이 일단 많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성기사로 맞성기사 괜찮다. 성기사의 근본을 보여주마. 저 녀석들은 타락했다가 막 왔다 갔다 했던 친구들이기 때문에 근본. 성기사의 근본 카드는 전부 넣는다. 성기사 시험 합격 애드릭, 은빛 성기사단도, 붉은 십자군도,
웃어! 그 상대는 조지와 칼!
성기사 시험 합격 애드릭.
명예롭게 싸우리라. 우리가 다시 뭉쳤다고. 그래! 함께라면 우린 무적이니까!
근데 지금은 좀, 지금 애드릭 하긴 좀. 나 핀리 넣었나? 안 넣었나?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넣었어요. 아! 성역을 벌써 써? 이놈의 자식이. 아니 자기 3코로 시작한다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바로 이거 해야겠다. 뭐 하이파이브요. <laughs> 벌써 바꿔. 11 부여한다 이거야? 자식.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덱은 내가 써도 되겠나?
아니 이 자식들 계속 <laughs> 버프만 넣네. 자동방어 매트릭스. 첨보도발 부여. 와, 버프 넣고 이걸로 버프 넣고 이걸로 첨보도발 넣고. 사기꾼들.
마지막 경고입니다.
꿀이야.
전투가 준비됐다.
아니 <laughs> 야, 이거 진짜 사기 아니냐? 이건 진짜 선 넘네. 어씨. 비밀법사로 요거 하이파이브 가져오면 발동되냐고요? 하이파이브 효과가 뭐였지? 정확히 모르겠네. 바꾸는 것도 있지 않아? 스위치하는 것도? 이따 한번 해볼까요? 이거 지면? 근데 지진 않을 것 같아.
마지막 경고입니다.
지진 않을 것 같아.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혈기사. 그렇지. 이거 뭐지? 망치. 혈기사.
신도레이 영광이 있으리.
영광이 있으리.
전장으로.
불순함은 용납치 않겠다.
어우야. 어우야. 가시도 침탈 것.
전장으로.
무시하고 명치쳐. 영광이 있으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투마가 준비됐다.
아. 아, 아. 좋아, 이때를 노렸어. 명치쳐.
로크마루님을 위해. 콜! 우리가 패배할 위기에 처했네.
<laughs>
그러면 우린 함께 패배할 걸세, 조지.
함께 패배할 걸세. 어? 야! 왜 도망가? 어씨. 어씨, 도망가네.
빛의 신념을 바치고
저 막 무슨 철권 퇴근처럼 바꾸고 나면은 막 피 차는 거 아니죠?
날 상대하다니.
진짜 그렇게 양심 없으면 안 돼요, 혹시. 각오해라, 진짜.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널 또 없애야 하는 건가?
피 채우기만 해봐, 아주. 어둠에 맞서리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수수수숭.
날 시험하지 마라.
명치쳐! 날 시험하지 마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운명이 널 지키.
도베루 능력이 있는.
전장으로!
미안하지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날 시험하지 마라.
하지만
문고로는 티탄의 영수다.
해볼만해.
전장으로!
전장으로, 전장으로, 전장으로.
전장으로! 전장으로!
근데 이제 하이파이브가 없어, 손에. 그럼 못 바꾸지? 못 도망가지, 요 녀석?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의 보호막
날 시험하지 마라.
간다!
또 실망시켰군.
훌륭하고
더는 너희들의 간사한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지 않겠다.
<laughs>
안 돼! 다시 이럴 순 없어!
뭐야, 끝났는데?
전장으로, 전장으로.
미안하네, 칼.
이것이 근본이다. 어! 떴다! 이게 영웅을 칼로 교체한대요. 그럼 나도 한번 해봐야지. 어? <laughs> 칼로 교체한대잖아. 나도 칼이 될 수 있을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쥐로 교체하는 거 저번에 한번 했었는데.
공격해라, 제군들.
아! 조졌다. 이거 바꿔도 죽겠는데? <laughs> 바꿔도 죽잖아! 하지만 그냥 죽느니 바꾸고 죽는 <laughs> 바꾸고 죽겠다! 하이파이브!
Job's done.
바꿔줘요. 칼로 바꿔줘요. 뭐예요? 안두인은 혼자여서. 안두인은 조지가 없어서 <laughs> 하이파이브를 할 수가 없다. 혼자서 하이파이브를 할 수가 없잖아. 나는 안두인 린 친구가 없네.